여러분, 연말이 되면 직장인들의 마음을 가장 설레게 하는 단어 무엇일까요? 네, 바로 성과급입니다. 한 해 동안 고생한 대가를 인정받는 순간이자 두둑해진 주머니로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게 해주는 활력소죠. 그런데 올해 그야말로 역대급이라는 수식어도 부족할 만큼 파격적인 성과급을 터뜨리며 직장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군 회사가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매달 통장에 찍히는 기본급, 그 금액의 무려 십이 배에 달하는 목돈이 연말 보너스로 한 번에 들어온다면 어떨까요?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일 텐데요. 이런 꿈같은 이야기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직원들에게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도대체 이 회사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 그 놀라운 성과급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론 일. 파격적인 성과급의 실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최근 직원들에게 공지한 올해 성과급 규모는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무려 기본급의 천백구십오 퍼센트입니다. 퍼센트로만 들으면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쉽게 말해 매월 기본급이 삼백만 원이라면 이번 연말에 성과급으로만 삼천오백만 원이 넘는 돈을 일시불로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지급일은 한 해의 마지막 날인 오는 삼십일 일, 말 그대로 최고의 새해 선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직급이나 고용 형태에 따라 기준이 약정임금인지 기본급인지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전 직원이 천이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엄청난 보너스를 받게 되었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 회사의 이런 성과급 잔치가 올해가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작년에도 이미 천칠십칠 퍼센트라는 입이 떡 벌어지는 성과급을 지급해 화제가 됐었는데요. 올해는 작년의 기록을 또다시 갈아치우며 창사 이래 최대 규모이자 이 년 연속 천 퍼센트대 성과급 지급이라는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본론 이 왜 이렇게 많이 줄까? 폭발하는 전력기기 수요. 그렇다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어떻게 이렇게 막대한 현금을 직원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걸까요? 단순히 운이 좋아서였을까요? 어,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 시장은 그야말로 전력기기 슈퍼사이클, 다시 말해 엄청난 장기 호황에 진입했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는 우리가 매일 뉴스에서 접하는 키워드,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있습니다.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급격히 발전하면서 이를 구동하기 위한 거대한 데이터 센터들이 전 세계 곳곳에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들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며 엄청난 열을 내뿜기 때문에 이를 식히고 가동하기 위해 상상을 초월하는 전기가 필요합니다. 바야흐로 전기 먹는 하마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본론 삼. 겹호재와 회사의 화끈한 보상 정책. 호재는 에이아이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인 탄소 중립 흐름에 따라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 발전소가 늘어나는 것도 중요한 이유입니다. 전기를 만드는 방식이 바뀌고 발전소가 새로 생기면 그 전기를 안정적으로 실어 나를 전력망도 새로 깔아야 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들의 노후화된 전력망 교체 주기까지 맞물렸습니다. 말 그대로 전 세계가 변압기나 고압 차단기 같은 전력기기를 제발 팔아달라고 아우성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물건이 없어서 못 파는 수준이죠. 이런 우호적인 환경 속에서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의 실적은 고공행진을 거듭했고, 올해 영업이익률은 제조업에서는 꿈의 숫자인 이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통상 영업이익률의 육십 배에서 칠십 배 정도를 성과급 비율로 책정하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회사가 역대 최대 실적을 거둔 만큼 그 과실을 직원들과 파격적으로 나눈 셈입니다. 기본급의 천백구십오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성과급. 이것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진정한 수혜주는 반도체 기업뿐만 아니라 그 기반을 받치는 전력 인프라 기업이었다는 것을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이 실력으로 증명해낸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당분간 전력기기 호황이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과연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직원들은 내년에도 행복한 비명을 지를 수 있을지 전력산업의 미래가 더욱 궁금해집니다.